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에 해볼 모드는 Afton이라는 모드이고요. 이거는 이제 예전부터 추천이 계속 들어오니까 그냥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 그럼 플레이케. 뭔데 바로 시작해. 어이구야, 너무 도트다. <laughs> 용량이 플레이 타임에 비해 용량이 많이 적더라고. 이러니까 적네. 이러니까 적지. 귀엽네, 쓸데없이. 퍼플 가이 얘 이름이. 오케이. 너무 도트다. 너무 도트다. 몇 픽셀이냐 이게? 약간 다마고치를 좀 크게 만들면 이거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마고치로도? 크기만 좀 키운다면? 아, 뭐가 평화롭네. 나쁘지 않네요. 평범하네. 근데 프레디 모드 특성상 이러다가 또 이제 한 명 뭔가 확 바뀌겠지? 오른쪽에 제 발디냐고요? 발디 어렸을 땐가? 빡빡이인 것도 닮기도 했는데? 좋아요. 오, 뭔가 바뀌었다? 뭔가 핫해졌다? 뭐야, 왜 쟤 화났어? 저 빨간 님 왜 화났어? 그 오른쪽에 있는 땀을 빛이 흘리고 있는데? 싸웠나? 케이크 하나 두고 싸우는 거야, 설마? 근데 여기 피자집인데 케이크가 있어요?
갤럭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매일 보러 오는데 그제 후원을 많이 못해가지고 정말 미안합니다. 유.
아니야, 해주신 것만 감사해요. 2,000원 감사합니다, 갤럭시님. 아, 컵케이크? 컵케이크? 맞다, 컵케이크는 있지. 치카가 항상 들고 다니지, 컵케이크. 컵케이크인가봐. <clears throat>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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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뭐야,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니, 잔뜩 기대하게 해놓고 아무것도 없어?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 와우. 창고로 장소를 옮겼네요. 뭐 하려고? 둘이서 뭐 하려고? 이 어두운 곳에서 뭐 하려고? 그러면 걸프가 없네? 이 모드는. 아직까지는 뭐 딱히 뭐라고 할 말이 없네. 아, 근데 보프 움직임 생각보다 자연스럽다. 부드럽다? 은근 부드럽다, 생각보다. 위키 누를 때 뭔가 다리가 되게 부드럽다, 움직이는 게. 야, 저 뒤에서 저 누가 훔쳐보는데? 퍼플가이 왼쪽에? 좀 꼬맹이가? 인형이? 훔쳐보는 건가? 아, 뭐 어디 사이에 껴있는 건가? 꺼졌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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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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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눈 감아! 아니, 너희 얼굴 보이잖아. 무서워. <laughs> 얘들아, 눈 감아, 빨리. 너희 밤에 밤 못 자. 거울 보면. 좋아요. 죄송해요. 뭔 소리야? 왔다! 죽었어? 아, 맞네! 아, 야, 저희 사이에서 우리 보고 있다고 맞네. 죽였나봐. 아, 들어간 거구나. 그리고 보프 울고 있네요? 퍼플가이가 들어갔네, 저기 안에. 스프링 트랩이라고 하나, 이제 그걸? 들어간 걸? 그치? 맞죠? 나 프레디 좀 봤다, 그래도. 이래봬도 나 프레디 좀 본 사람이야. 어렸을 때 나도. 야, 피를 엄청 흘렸네. 아, 머리가 껴있었던 거구나. 옷은 그냥 중앙에 대놓고 있었고, 머리가 저 사이에 껴있었던 거구나. 그거 입은 거네, 그냥. 오, 재밌어요. 갑자기 재밌어요? 이렇게 재밌게 나오냐?
오, 야, 칼 들었는데 갑자기? 뭐야? 언제 들었어? 원래 들고 있었나? 내가 못 봤나?
갤럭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닌데?
저도 그 얼굴인가요? 이응비읍.
아니요, 아니요. 자신은 잘생겼다, 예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 말에 안 찔리실 겁니다. 예. 오히려 발끈하는 사람들이 찔려서 그런 거지 괜찮아요. 그냥 난 그렇지 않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렇지 않은 겁니다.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야, 근데 보프 왜 이렇게 하찮고 귀엽냐 생긴 게. 픽셀이라서 그런 건가 더? 아, 연 날리는데? <laughs> 연 날리는데? 빨간색 누를 때 연 날리는데요? 아, 저게 표현이 되네? 저 몇 없는 픽셀. 오, 얘 뭐야? 야, 또 짜네? 온몸을 또 비틀고 짜고 있네 또. 왜 이래? 오, 왜 사라져? 아, 보프가 영혼 된 거야? 아, 보프가 영혼 된 거야? 그래? 이거 깨니까 진짜 뭔가 메인창이 이제 떴네. 이제 떴네. 자, Afton이라는 모드였고요. 이제 히든은 한번 끊고 내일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극바.